반갑습니다. 편입수험생 여러분, 문법의 매직 솔루션, 문법의 엠에스지 박지현입니다. 어, 지금 강좌는 어, 여러분들 이천십팔 엠에스지 문법의 매직 솔루션 엠에스지 우리가 yearly 커리큘럼 연간 우리가 공부 계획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죠. 일단 어, 제 커리큘럼은 수험생들에게 최대한 부담을 어, 줄여드리기 위해 어, 아주 간단하게 크게 세 가지 과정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본 훈련, 어, 문제 적용 훈련, 우리가 실전 훈련, 일단은 크게는 이렇게 세 가지로 보시면 되겠고요. 하나씩 우리가 어, 세부적인 내용들, 우리가 세부적인 강의가 어떻게 진행될 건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어, 편입 문법을 처음 우리가 입문하셨을 때는 아무래도 가장 기본적인 기본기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기본기 훈련 때 우리가 강좌의 가장 중요한 건 두 가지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어찌됐든 영어라는 언어의 문법적 현상을 우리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우리가 흔히 이론이라고 하죠. 그래서 저와 함께 그 이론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 거고요. 근데 이론만 정리하는 건 사실 무의미합니다. 과연 이런 것들이 어떻게 쓰이는가, 실제 문장에서 쓰이는 어떤 원론들을 많이 연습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뭐 실전적인 편입의 난이도 문제라고 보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론을 좀 확인해 볼 수 있게끔 가볍게 우리가 적용하며 문제를 풀어보는 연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제 강의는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분류가 되는데, 여기 칠판을 보시면 여기 R이라고 써 있고요. S라고 써 있죠. 여기 R이라고 써 있는 건 레귤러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정규 강좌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S라고 쓰여 있는 건 스페셜 클래스. 그래서 우리가 정규 강좌 외로 우리가 뭔가 좀 더 실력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우리가 special lecture, 우리가 기획 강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텝 원에서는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이론 정리가 거의 핵심이기 때문에 이론이 조금 많아서 제가 이렇게 파트 원과 파트 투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엠에스지 필수 이론 파트 원, 파트 투 이렇게 정규 강좌가 나갈 거고요. 그리고 요 special lecture인 기획 강좌는 꼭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건 일단 요 레귤러 정규 강좌를 수강을 다 하시고, 수강을 다 하셨다라는 건 어느 정도의 이론에 대한 이해도가 생겼다라는 걸 의미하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우리가 이론을 안 상태에서 요렇게 특강을 들어주기를 권장합니다. 어, 여기 특강, 우리 기획 강좌는 요렇게 one shot two kill 특강인데, one shot two kill이라는 게 한 번에 두 마리를 잡겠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때 특강을 한번 들어서 여러분들은 내가 과연 이론을 잘 정리했는가, 이론에 대한 이해에 대해서 복습을 해볼 거고요. 그와 동시에 여러분들이 요거를 가볍게 문제로 좀 우리가 확인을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뭐 실전 문제풀이 과정은 아니지만, 아, 문제풀이에 대한 약간의 선행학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특강을 한번 들었지만 이렇게 두 마리 토끼를 잡는 효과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텝 원의 과정은 이렇습니다.
다음 스텝 투. 이제 어느 정도 기본기를 훈련하셨다면 여러분들은 뛰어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걸 실전 문제에다가 많이 적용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적용 훈련은 크게 문제를 풀 때 그 레귤러 강좌에서 들었던 많은 핵심적 이론들이 이렇게 파트별로 나눠져 있을 텐데 주로 이 파트마다 문제들이 어떻게 나오는가를 좀 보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파트별 문제를 풀어보실 거고요. 당연히 파트별로 풀었다면 뭐 하셔야 됩니까? 막 섞여 있는 것도 같이 한번 풀어보면서 어느 정도 감각을 익히셔야 되겠죠. 그리고 어찌 보면 스텝 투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과정은 요 세 번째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은 어찌됐든 시험을 보셔야 되는 수험생들이기 때문에 짧은 시간 안에 빠르고 정확하게 문제를 푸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 문제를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을까라는 걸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 목적이 문제 해결 스킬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규 강좌는 보시는 바와 같이 어, 파트별 문제풀이를 우리가 파트 포인트 우리가 정규 강좌로 개설이 될 거고요. 랜덤 우리가 문제 적용하는 걸 랜덤 포인트 정규 강좌로 우리가 개설이 될 거고요. 그리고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사실은. 그래서 문제풀이 skill up 이렇게 세 가지 정규 강좌로 구성이 될 겁니다. 당연히 기획 강좌, 특강이 존재하겠죠. 여러분들은 엠에스지 paraphrasing이라는 어, 특강을 어, 듣게 되실 겁니다. 이 부분도 요 정규 강좌가 다 선행이 되고 나서 들어야 되냐? 그건 아니에요. 스텝 원이랑 좀 다른 게 paraphrasing이라는 건 쉽게 얘기하면 영어라는 언어가 유사한 말이지만 다르게 표현된다. 쉽게 얘기하면 재진술 과정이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제가 이거를 대부분 매년 기획 강좌에 넣은 이유는 뭐냐면 우리 학생들이 어느 정도 문법을 공부하다 보면 실력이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옵니다. 그럼 이때 우리가 문제도 많이 푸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과연 이게 영어로 어떻게 표현되는가에 대한 근본적 실력이 향상돼야 되고, 다양한 우리가 예문들을 보고 생각을 해보는 훈련을 하다 보면 문제풀이와 동시에 우리가 공부했던 이론들도 다시 공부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예문들을 갖고 우리가 연습도 해보고 뭔가 한번 이렇게 쓴 게 이 말과 똑같을까라고 생각해보는 훈련이 실제로 문법의 고점을 찍는데 상당히 우리가 유익한 과정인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왔다라는 게 제가 봤을 때 스텝 투 과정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실력이 있는 친구들은 요 강좌를 듣다가도 그 중간에 들으셔도 되고요. 본인이 조금 실력이 아직 안 올라왔다. 그러면 어느 정도 요 레귤러 강좌를 다 들으시고 나서 이렇게 선택 강좌를 들으시면 아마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여기까지가 스텝 투 제 커리큘럼의 과정이고요. 마지막 스텝 쓰리를 보도록 하시죠.
이제 여러분들은 실력이 올랐으면 뭐 하셔야 됩니까? 시험에 대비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스텝 쓰리는 마지막 실전 실련 우리가 훈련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전 훈련 우리가 과정에서는 크게 두 가지 어, 강의 어, 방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편입시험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물론 쉬운 문제들도 있지만 어려운 문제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실전에 다가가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문제를 저랑 많이 풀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정말 그 편입시험에 나오는 문제와 흡사한 스타일을 시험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많이 풀어봐야 여러분들의 감각이 실전 시험에 맞춰질 겁니다. 그래서 시험에 임박한 시점에는 저랑 주로 그 학교에서 나올 법한 어떤 출제 예상 문제들을 한번, 한번 풀어보는 기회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정규 강좌는 이렇게 두 가지 강좌가 개설이 될 겁니다. 어, 이천십팔 엠에스지 고난도 문제 완성, 이천십팔 엠에스지 예상 문제 완성, 이렇게 정규 강좌가 개설이 될 거고요. 실전이다 보니 여러분들에게 많은 걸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기획 강좌도 두 개나 깔립니다. 제가 가장 어, 제 스스로 프라이드를 느끼고 자부심을 느끼는 강좌인데, 첫 번째 special lecture는 뭐냐면 어, 커런트 이슈라는 우리 어, 특강이고 기획 강좌인데요. 커런트 이슈가 현재의 흐름입니다. 요거를 우리는 흔히 시사라고 얘기합니다. 제가 이거를 어, 기획 강좌에 넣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은 편입을 합격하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편입시험에 그러면 요즘 트렌드에서 많이 나온다면 제가 그 트렌드를 이해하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제가 기출문제들을 매년 분석을 해본 결과 대학교에 출제하시는 많은 교수님들이 문제를 어디서 많이 발췌를 하시느냐? 우리가 이런 시사 일간지, 월간지, 잡지 뭐 이런 데서 많이 문제를 발췌를 하시는 걸 제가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게 정규 강좌 말고도 이런 시사와 관련된 어떠한 내용들을 많이 접해보면 접해볼수록 어? 내가 봤던 건데? 어? 시험장에 가면 내가 알던 거기 때문에 쉽게 풀 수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주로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신 뭐 타임지라든가 뭐 이코노미스트라는 우리가 어, 잡지를 들어보셨나요? 뭐 뉴스위크라는 음, 이런 우리가 editorial이라고 하는 잡지를 들어보셨나요? 뭐 기타 등등 더 있겠지만 주로 요 부분에 요런 어떤 잡지, 우리가 editorial 어떠한 우리가 사설 같은 데서 많이 문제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어, 여기서 제가 뭔가 문장들을 발췌해서 이걸 뭔가 문법 문제화시키고 이게 여러분들 시험장 가셨을 때 아, 내가 많이 봤던 거다. 그래서 문제 풀기 쉽게끔 도와드리기 위해서 기획 강좌를 개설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 잘 보시면 기획 강좌가 하나 또 있군요.
홍세아, 무슨 사람 이름 같은데 홍익대학교입니다. 세종대학교입니다. 아주대학교입니다. 이 세 학교만을 위한 기획 강좌가 진행이 됩니다. 이 세 학교를 선생님 왜 합니까? 라는 질문을 던지시면 다른 학교들에 비해 홍익대, 세주대, 세종대, 아주대학교는 내가 합격을 하기 위해 영어 시험을 보는데 문법 파트의 문제 비중이 타 학교에 비해 월등하게 높습니다. 세종대는 팔십, 칠십 문제 중에 서른다섯 문제 가까이가 문법 문제입니다. 아주대도 스물다섯 문제 중에 열세 문제 가까이가 문법 문제입니다. 홍익대도 사십 문제 중에 문법 문제가 한 열여섯 문제 가까이 나옵니다. 거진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문법 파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학교를 정복하시는데 문법이 상당히 중요할 겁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제 역할이 커지겠죠? 그리고 이 학교들이 학교들마다의 특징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철저하게 버추얼하게 실전처럼 준비를 한다면 여러분들이 완전히 홍익대학교 시험에 최적화돼서 내가 홍대 시험을 보러 갔을 땐 아, 홍대 스타일에 맞게끔 문제를 푸시면 되고요. 세종대에 대해서 철저하게 준비를 하시면 내가 시험장에 갔을 때 완전히 세종대 문제에 최적화돼서 시험을 푸시면 훨씬 더 여러분들에게 좋은 결과가 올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그런 뭐 강한 믿음으로 여러분들 시험장 가시기 전까지 최대한 노력을 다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획 강좌가 마지막 스텝 쓰리에 이렇게 두 강좌가 깔리게 될 겁니다. 어, 그래서 여기까지가 어, 제 연간 커리큘럼의 소개이고요. 그래서 많은 편입수험생 여러분들 실제로 강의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입학 입시를 준비하는 새로운 방법, 편입N.